열왕기하 십팔 장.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여호와, 여, 호세아 삼 년에 유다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십오 세에 왕이 돼, 왕이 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비로 스가, 스가리아의 딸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기 조상 다윗이 한 모든 것을 따라 여호와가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했습니다. 그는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려, 아, 깨트려 버렸으며 아세라상을 찢고 모세가 만든 청동, 청동뱀을 산, 산산조각 냈습니다. 어, 그때까지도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것을 느후스단이라고 부르, 아, 부르면서 분향했기 때문입니다. 어, 히스기야는 어, 엘리, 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했습니다. 모든 유다 왕들 가운데 그만한 사람의 연애도 그 후에 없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굳건히 의지해 그분을 떠나지 않았다, 아, 떠나지 않고 따랐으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계명을 지켰습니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에게 함께 하셨기에 그 가는 곳마다 번영했습니다. 어, 히스기야 아시리아 왕에 대항하고 더 이상 더 이상 그를 섬기지 않았습니다. 히스기야는 가, 가사와 그 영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을 동쳐 망대와 견고한 성까지 그 다 점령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어, 십사 년 동안 이, 어, 이, 어, 엘라의 아들 호세아 칠 세 아시리아의 생활하여 정군을 포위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 육 년 곧 이스라엘 왕 호세아가 사마리아를 함락했습니다. 아시리아는 이스라엘을 아시리아의 포로가 하마 하브레 강에 가에 있는 고산으로 메대 사람들을 여러 성, 성 정착시켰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알마와 한 사람이 한 것이 벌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사람 나봇의 이스라엘의 포도원을 냈었는데 사마리아 왕 아합의 왕궁에 가까이 있었습니다. 아합은 나봇을 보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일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여호와의 언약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내 포도원을 주는 내 왕이 포도원이 내 제사장으로 갖고 줬다 그랬습니다. 달라 그 대신 내가 좋은 포도원을 주겠다. 내가 원한다면 그 값으로 주겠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자 나봇이 대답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물어봐줄 테니까 왕에게 주는 것은 여호와께 금하신 일입니다.
히스기야 왕, 아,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아시리아의 산헤립, 산헤립 성벽에 둘러싸인 유다의 견고한 성들을 모두 공격해 함락시켰습니다.
그러자 아합은 매우 어떠나 하며 화가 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스라엘의 사람 나봇이 내게 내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재산을 왕에게 주지 않겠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유다왕 히스기야는 라기스에 있는 아시리아 왕에게 사람을 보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화가 나 자기 침대에 누워 먹지도 않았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물러가 주기만 하면 요, 요, 요구하는 모든 대로 주겠습니다.
그 아내가 이세벨이 들어와 그에게 물었습니다.
아시리아 왕은 유다의 왕 히스기야에게 은 삼십, 삼백 달란트, 금 삼십 달란트를 조공 요구했습니다.
무슨 억지로 일이 있었습니까? 왜 아무것도 드시지 않으십니까? 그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사람 나봇에게 포도원을 팔고야 내가 원하는 땅에다 포도원을 대신 대신 포도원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그에게 여호와의 성전과 상궁 창고에 있던 은을 내주었습니다.
그런데 나봇은 포도원을 왕에게 주지 않겠다고 라고 했습니다.
또 그때 유다왕 히스기야는 여호와의 성전 문, 문들의 금, 금과 자기 성전 기둥에 입혀놓은 금을 벗겨 아시리아 왕에게 주, 주었습니다.
아합은 아내 이세벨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주신 그게 뭡니까? 일어나 먹을 것을 드시고 기운을 차리십시오.
아시리아 왕은 라기스에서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위해 큰 군대를 함께 다르단 랍사시, 랍사리스와 랍사게를 히스기야 왕에게 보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겠습니다. 이세벨 아합 이름을 몇 통 쓰고 끈 그 위에 옥새를 찢고 나봇의 갇힌 성에 사는 장로들에게 그
그들이 올라가 예루살렘에 도착해 스타차 들판으로 가는 길가 이쪽으로 연못에스로 옆에 멈춰 섰습니다. 그들이 왕에게 불러, 왕을 불러내었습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나봇을 백성 가운데서 눕게 앉히라.
그러자 왕궁 관리의 대신, 대신에 힐기야의 아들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과 아, 아들이 역사에 기록하는 사람 요아가 그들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나봇을 맞은편에 앉히고 나봇의 하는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증언 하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아, 히스기야에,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말해라.
그리고 나봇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돌로 죽이라.
위대하신 왕 아시리아 왕께서 말해라.
쳐 죽이라.
왕께서 말씀하신다.
그리하여 그는 삶의 돌로 그들은 이스라엘의 편지에 지시된 대로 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믿고 이렇게 당당하냐. 내가 점약도 있고 군사도 있다, 있다고 하지만 다 빈말일 뿐이다.
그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들 가운데서 높이 앉혔습니다.
내가 도대체 누굴 믿고 반역하는 것이나. 이제 보자, 보아라. 내가 저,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이집트를 믿나, 믿나 본데 만일 사람들이 그것을 의지하고 어, 그것을 의지하나, 의지한 그 사람의 손으로 찌르고 들어간다.
그리고 나서 건달 종이를 나봇의 맞은편에 앉혀는 백성들 앞에서 나봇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봇은 하나님의 왕을 저주했다. 그러자 사람들은 나봇을 속박하고 끌고 나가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집트 왕 바로는 자기를 믿고 의지하는 자들 다 그렇게 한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말했습니다.
너희는 내가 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는다고 하겠지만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유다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들에게 예루살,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 앞에 경배해야 한다며 산당과 제단을 모두 없애버리지 않았느냐.
나봇을 돌로 맞아 죽었습니다. 이세벨 나봇을 돌로 맞아 죽였다는 소식을 듣자 아합은 안심하여 그 뒤를 사람 가운데 내게 팔지 않았느냐 나봇은 대답했습니다. 나봇은 모든 돌로 죽였다.
그러, 그러니 이제 내 주인 아시리아 왕에게 내기를 하라.
그 사람은 나봇의 피를 차지하려고 대답했습니다.
만약 내가 말 탈 사람을 구할 수 있다면 네게 말 이천 마리를 줄 것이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이세벨 사람에게 임했습니다.
내가 전, 전차와 말들을 이집트에서 가져온다 한들 내가 내 주인의 신하 가운데 가장 작은 한 사람이라도 물리, 물리칠 수 있겠는가?
너는 일어나 데려가서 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만나라. 그가 나, 나봇의 포도밭을 차지하려고 지금 그곳에 내려가 있다.
느냐. 어, 게다가 내가 여호와의 말씀도 온, 아, 내가 멸, 얘가 여호와의 말씀도 받지 않은, 받지 않고, 받지 않고 이곳을 공격해 멸망시키려고 온 줄 아느냐.
너는 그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그것을 차지하지 않았느냐라고 하여라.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여호와께서 어, 직접 내게 이, 내게 이 나라로 진군해 멸망시키라고 하셨다.
저희들이 나봇의 피를 흘린 바로 그곳에서 그들이 내 포도밭을
그러자 힐기야의 아들 엘리야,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엘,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하여라. 아합은 엘리야에게 말했습니다. 내 원수냐 내 원수야 내 나를 찾아내냐.
어, 그런 당신의 종들이 아람 말을 알아들었으니 우리에게 아람어로 말씀하시고 히브리어로 말로 하지 마십시오.
엘리야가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왕을 찾는 것은 우리 여호와의 것이지 아합을 찾는 놈이 우리의 자손들을 팔았기 때문이요.
어, 성벽에 있는 여, 어, 백성들을 듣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오.
그러자 랍사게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주인의 나라 보실 때 이런 말을 내가 주인의 내게 하고 백, 어, 성벽에 앉아 있는 저 사람들에게는 말하지 말라 하신 줄 아느냐.
내게, 내게 재앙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네 자손들을 쓸어버리겠고 저희들이 자유인이든
저들도 너희처럼 자기 대변을 먹고 소변을 마시게 될 것이다.
가리지 않고 아합에 속한 모든 남자들을 이스라엘에서 끊어버릴 것이다.
어, 랍사게가 아시리아의 말씀에 들으라.
내가 내 유발의 아들 여로보암을 죽이라.
왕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히스기야의 손에서 구원하게 할 것이다.
아히야의 아들 바사와의 처럼 만들 것이다.
아시리아가 하시는 말씀이다. 나와 평화 조약을 맺고 내게 돌아오라.
내가 내 증오를 증해냈고 이스라엘을 진정케 했기 때문이다.
지금
그들은 이세벨에 대해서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스발와임과 헤나와 이와의 신들은 어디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그들이 내 손에서 사마리아를 구했느냐. 그 나라의 모든 신들 가운데 내가 누구나 여호와의 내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해낼 수 있겠느냐.
아합에 속한 사람들이 바로 이세벨 자손들을 먹을 것이다.
그러나 백성들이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잠잠히 들었습니다.
아합의 값이 여호와의 눈앞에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대답하지 말라. 왕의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왕궁의 대신에 힐갈, 힐가의 아들 엘리야김은 서기관 셉나의 아들 아삽의 아들인 역사들이 기록하고 있는 여호와가 히스기야에게로 가서 옷을 찢으며 어, 랍사게의 말을 전했습니다.
사람을 죽었습니다. 그러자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그를 아합은 일어나서 이스라엘 앞에 아합의 사람들을 모두 제사장.